아, 저희들이 일 년 동안 이번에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많은 고생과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마지막으로 해서 또 새로운 또 우리의 경북의 미래를 알 수 있는 과거와 현재 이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작품을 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또 더 나은 발전 방향을 강구해서 더 좋은 공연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악가 출신도 필요 없다. 여, 열심히 하는 사람이 제일 잘한다. 아니 공무원이잖아. 그러니까 모이는 게 많이 못 모이는 게 출장 갔습니다. 뭐 없습니다. 안 오는 거야. 그러면 이 음원을 올려요. 뭐 소프라노 파트, 뭐 파트가 이제 우리 카톡방에 음원 올리면 막 그거 들으면서 이제 계속 연습하는 거야. 못 가면 차 타고 운전하면서 계속 연습한다. 일 년을 준비해서 해요. 공연을. 제발 아무도 실수 안 하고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그 암 걸리기 전에 그때 연습해놨는 거지. <laughs> 암 걸리고 난 다음에는 한 두 차례 연습했나? 폐활량이 더 좋아졌다 하더라고. 나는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마나님께서는 또 음정을 어떻고 박자가 어떻고 뭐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 오늘 시간이 조금 이제 일곱 시 하다가 조금 늦어질 것 같아서 간부들이 시작할 때 올라가서 애국가 한번 하려고 그래요. 프라이드 합창단 우리 공무원들끼리 연습해서 지난번에 앵콜 많이 받았는데 오늘도 잘하리라 믿고, 프라이드 합창단에 속해 있는 분들이 일도 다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노래하는 사람들이 마음도 넓고 모두가 합창단에 들어서 함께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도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하네.
너를 잊지 못하네. 아.
Tu non sai quanto soffrì, tu non sai quanto soffrì il tuo vecchio genitor, che lontano di squallor il suo tetto si coprì e non folli. Dio m'esaudì, Dio m'esaudì.
안동명가수인 제가 노래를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술이 빨래가 됐어도 이 친구 노래 잘하니까 박수 한번 주이소.
뭐라고?
아, 이거 뭐라 갈게요.
아.
억수 잘 밝혔지?
아, 아.
어, 와이프. 먹여달라자녀. 아, 아, 내 스타일. 자, 자, 뭐라, 자, 뭐라,
뭐라. 이 아줌마가 이 등장 다 죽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저출산 시대 경상도 사나이 고백하려 합니다. 제가 내 알을 하면 나도 하는 겁니다. 내 알을 내 알을 오, 왔다. 걱정 모르 누나 왜 이렇게 잘 있나? 어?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나 오늘 집에 못 간다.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파란새를 마시자. 하, 이것은 커피가 예술인가? 나 결정했어. 동네 사람들, 내 말 좀 들어보세요. 나에게 애인이 생겼다 아닙니까? 고양이 똥과 비키 똥차게 타주는 애인이 생겼다 아닙니까? 오늘 내일 당장 경북 예식장에 가서 결혼을 올리랍니다. 지사님이 주례를 공짜로 서주신다네요. 거기다가 칠오사 일이 공이공칠사 예식장으로 돈을 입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만 원. 그리고 아이고, 지사님이 직접 주례도 서주시고 예식장도 공짜, 집도 공짜. 니는 아만 나오면 된다. 니는 아만 놓고 우리는 일이 바빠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가 사랑에 빠졌어요. 아주 그냥 푹 빠졌어요. 꼭 오세요. 정말 좋아. 이런 건가 봐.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나 너를 잊지 못하네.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공무원들이 연기가 전문 연기자들보다 더 잘했어요. 내가 볼 때는 아주 전문 배우로 나가야 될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내년에는 더 창작 공연으로 더 어, 관객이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년에 또 오세요.
내년에 나오세요.
<laughs>